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나서 4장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나서 4장 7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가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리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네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요나서 그러면 흔히 이제 그런 사건을 잘 알죠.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 그랬는데 다시스로 가서 배 이제 바다에 던져서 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다시 나와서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의 심판을 말씀했더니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이 12만 명이 다 주께로 돌아오고 가축들까지 다 새롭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3장의 기사입니다. 이런 일을 보고 당연히 요나는 기뻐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나의 심중에는 이 니느웨 사람들이 다 돌아옴으로 말미암아서 심술궂은 마음이 생겼죠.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은 당연히 멸망을 당해야 되는데 그들이 이 자기와 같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됐기 때문에 매우 이제 마음이 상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하나님께 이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원컨대 내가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네 성내는 것이 그렇게 분노하고 성내는 것이 옳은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는 씩씩거리면서 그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박넝쿨을 심어서 하루에 다 자라게 해가지고 그늘지게 있는 곳에서 이제 요나가 편히 이제 쉬고 있었을 때, 선선한 곳에 쉬고 있었을 때 벌레로 말미암아 이제 벌레로 박넝쿨을 찢게 해서 결국 박넝쿨이 죽어서 말라버리게 될 때 그 요나는 여기 다시 똑같은 얘기를 하게 됩니다. 혼미하여 그랬어요. 햇빛이 좀으로 혼미하여 똑같이 4절에 있는 3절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니는 수고하지도 않고 재배하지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을 아꼈거든 그랬어요.
박넝쿨을 그렇게 귀하게 여겼는데 나는 니느웨 사람 12만 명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더 귀중하게 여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그럴 때 전혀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오게 되면 마음에 조금 편치 않는 그런 마음을 갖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리고 또 우리가 구제하고 섬기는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 것을 마치 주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좀 갈등을 느끼는 그런 이제 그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 믿음의 팡세라고 하는 8가지 팡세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던 그 장로님이 계시는데요. 그 장로님이 쓴 책을 보게 되면 그냥 재미있는 기사가 있죠. 지하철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구걸을 해서 지갑을 열어보니까 1,000원짜리를 주려고 했는데 10,000원짜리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을 던져주면서 1,000원을 나에게 달라, 9,000원을 버려 달라 했더니, 구걸하는 사람이 무슨 9,000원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그를 쳐다보는 거죠. 향해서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그때 이제 그런, 아, 당신 10,000원 다 가지라고. 나는 1,000원밖에 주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그러면서 지하철에 내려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책상 머리에 앉아서 이제 씩씩거리며 분노하고 있었어요. 아이, 그 9,000원이면 우리 애들에게 빵을 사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이렇게 막 그제, 구제하고도 이제 마음이 편치 않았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 네 것이 1,000원만 네 것이 아니라 9,000원이 다 내 것이다. 내가 그 어려운 사람을 갖다가 10,000원을 돕고 싶어서 너 마음을 그렇게 주었는데 너는 왜 그렇게 분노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그런 참 기도, 그 회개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그 장로님의 일화가 있습니다. 유명한 일화죠. 아무튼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하고도 그 일이 자기 것인 것처럼 생각을 해요. 자기의 소유를 준 것처럼, 자기의 몸을 준 것처럼, 자기가 헌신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상대편이 자기가 원했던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마음에 분노를 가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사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나서를 보면서 그런 교훈을 얻어야 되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돕고 섬기는 그런 일을 했다고 하면 모두가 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그 은혜로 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는 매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불평이라든지 원망이라든지 이런 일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